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37절 말씀을 7절까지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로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앗수르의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으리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마지막 37절까지 나누면서 기도에 힘쓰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지 않을 것 같은, 또 하나님이 우리와 삶 속에 멀리 떨어져 있을 것 같은 그런 긴박한 상황에서 어떻게 그 위기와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십니까? 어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본 대로 지금 히스기야와 유다 사람들은 큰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앗수르 왕이 쳐들어와서 유다 땅을 다 점령하고, 그리고 온 유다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하나님은 너희를 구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조롱을 듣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많은 문제들 가운데 마치 구원하지 못하실 것 같은 그런 상황과 조롱에 시달렸을 때 이제 여호와를 경외했던 히스기야는 그 위기를, 그 문제를 어떻게 극복해 나갔을까? 자, 오늘 1절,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 보내서 아모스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냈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첫 번째로 어디로 향했는가? 바로 여호와의 전 성전으로 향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까? 하나님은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까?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발걸음은 바로 첫 번째 여호와의 전으로 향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지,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실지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는 겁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즉 여호와의 전을 향하여 하나님께 묻는 기도, 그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여호와의 전을 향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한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이사야는 6절 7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주께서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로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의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 때문에 전혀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한 영을 보내어 앗수르 왕을 본국으로 이 유다 땅을 떠나게 할 것이고 또 반드시 그가 칼에 죽게 될 것이다. 자, 그러니까요, 히스기야는 어려움 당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까? 라는 질문에 부딪혔을 때 애통하는 마음으로 성전으로 향했고 그 성전에서 기도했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8절부터 13절까지 쭉 읽어보면 앗수르는 랍사게를 통해서 계속해서 조롱합니다. 우리가 아마 이 기도회가 끝나고 나도, 우리가 하나님께 찾아와 기도하게 나도 상황이 변하지 않는 순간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기도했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대답하셨는데 집에 또 일터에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 왜 문제는 동일하지? 그렇게 또 다른 비방과 또 다른 시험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교회 가서 기도해도 말씀 들어도 안 변했잖아 라는 상황이 똑같이 히스기야에도 펼쳐졌다는 겁니다. 8절부터 계속 랍사게는 너희 하나님은 너희를 구원하시지 않을 거야 끊임없이 조롱합니다. 자, 그때 히스기야는 또 어떻게 합니까? 14절 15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놓고, 또 15절 말씀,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무엇을 했다? 기도했다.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고 말씀을 들었는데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히스기야는 다시 어디를 향합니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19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나님께 기도해도 말씀을 들어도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자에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들었던 것보다 더 분명한 음성이 이제 더 자세하게 내가 어떻게 너희를 구원하실 것인지 첫 번째 그 질문보다 더 분명하고 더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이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20절부터 쭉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데 20절 말씀에 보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다 들으셨어. 그리고 이번엔 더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32절, 33절, 34절 말씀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으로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갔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그리고 이제 35절, 36절, 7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앗수르 왕이 죽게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하고 아주 기본적인 그런 길잡이가 되는 말씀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을까라는 세상의 조롱에 시달렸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성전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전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대답하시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거 하나만 잊지 않아도, 이거 하나만 우리가 잘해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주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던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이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신앙생활에 저와 여러분이 아멘으로 응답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할 때 우리의 발걸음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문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가족, 우리 성도들이 주께 나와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이 주님의 놀라우신 음성에 힘입어 기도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가족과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여호와께 나와 기도하는 자들을 통하여 여호와의 이름이 온 땅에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조롱과 하나님 살아계시냐는 질문에 기도하는 자들을 통하여 응답하시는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여호와의 이름이 만방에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여러분을 부르신 기도 제목 가운데 오늘 응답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깨어 기도하게 하신 주님의 뜻과 주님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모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곤고에 처했을 때, 고난에 찾아왔을 때, 세상의 조롱에 시달렸을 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우리의 삶 속에 무너졌을 때 우리의 발걸음이 여호와의 성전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전에 나와 주의 몸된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나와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 환난 가운데 있는 영혼들, 아버지 도무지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 수많은 이웃들이 주의 성전으로 교회로 향하게 하여 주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의 교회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기도의 부흥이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주의 성전에 나와 히스기야처럼 기도하고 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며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내가 너에게 살 길을, 내가 너에게 구원의 방법을 가르쳐 주리라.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구원받은 수많은 성도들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여호와의 이름이 만방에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